카셋삿 대학은 1943년 2월 2일 창설 이래 지난 80여년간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2021년부터 2024년까지 QS 세계 대학 랭킹 농업 산림학 분야에서 4년 연속 태국 내 1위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같은 기간 UI Green Metric 세계 대학 랭킹에서도 자연과 환경을 생각하는 그린 대학으로 4년 연속 태국 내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36헥타르에 달하는 방콕의 방켄 캠퍼스, 1272헥타르의 나콘파톰 커방산 캠퍼스, 800헥타르의 사콘나콘 차람프라키엣 사콘나콘 캠퍼스, 32헥타르의 촌부리 스리라차 캠퍼스까지 태국 전역의 카셋삿 대학의 총 4개 캠퍼스의 면적은 무려 2240헥타르에 달합니다. 우리 대학은 총 37개 학부에서 649개 커리큘럼을 제공하는 그린 대학입니다. 대지의 과학이라는 기본 이념을 바탕으로 사회의 행복으로 이어지는 교육, 연구, 혁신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world class 대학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 활동을 추진하고 학술 서비스의 발전과 보급에 노력하며 사회와 환경에 대한 책임을 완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대학은 의과 대학을 설립하였고 현재 대학병원을 건설 중에 있습니다. 카셋삿 대학은 수의학과와 더불어 5개의 동물병원을 운영 중에 있으며 태국 전역에는 총 15곳의 연구시설과 8곳의 연수시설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총 6만여 개에 달하는 다양한 연구들로부터 탄생한 혁신적인 제품들은 Premium at KU라는 브랜드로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7만 명이 넘는 학생이 재학 중에 있으며 연간 725명 이상의 외국인 유학생을 유치하고 500명 이상의 내국인 재학생이 해외에서 학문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대학은 750개 이상의 제휴기관과 457개의 협정이 체결되어 있습니다. 대지의 과학이라는 기본 이념을 바탕으로 현대사회의 요구에 맞추어 다양한 학문 분야에서 융합 교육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방콕의 방켄 캠퍼스에는 BTS 스카이트레인 까셋삿 대학역으로 연결되어 어디에서든지 접근이 용이합니다. 또한 모든 캠퍼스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운행 중에 있습니다. 학내 도서관에는 총 100만여 권 이상의 서적과 전자책을 소장하여 다양한 학습 자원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그린 캠퍼스에서 건강한 학문을 이어나가십시오. 우리 대학의 자랑인 농업박람회 까셋 페어는 총 50억 바트 이상, 한화로 약 200억 이상의 경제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매년 열리는 이 박람회는 태국 내 최대 농업 이벤트 중 하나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바뀔지라도 우리 대학은 대지의 과학이라는 이념 아래 계속적인 발전을 추진할 것이며 앞으로도 녹색 경제를 창출해 나갈 것입니다. 태국 국민의 행복과 전 세계 사람들의 풍요로운 생활을 위하여 우리 대학은 2035년까지 탄소 중립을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지의 과학, 까셋삿 대학교.